언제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난다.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어릴 적 하던 게임이 생각났다. 그거 아직 살아있나? 어둠의전설. 마치 아주 오래된 책을 꺼낸 기분이었다. 그렇게 로그인 화면을 봤을 때 그 음악이 흐르자 괜히 화면을 멍하니 쳐다봤다. 그냥 게임인데 괜히 마음이 조용해졌다. 접속하니까 마을은 많이 달라져 있었다. 사람도 줄었고 예전처럼 북적거리진 않았다. 예전에 가던 사냥터에 혼자 서 있는데 그때는 그렇게 정신없이 싸우던 자리가 이젠 참 조용하다. 이상하게 그 조용함이 싫지 않았다. 마치 내가 떠났던 시간 동안 그 자리가 그대로 남아 나를 기다려준 것처럼 느껴졌다. 처음 시작했던 그 마법사, 한참을 키우다 지쳐서 접었고 다시 전사로 갈아탔던 기억도 났다. 길드 채팅창에서 밤새 얘기했던 일, 실제로 만나자고 했다가 서로 어색해져서 말 돌렸던 일, 참 별거 아닌데 하나하나 다 떠올랐다. 게임이 오래됐다고 해도 그 안에 있던 감정은 전혀 낡지 않았다. 그래서 딱히 뭘 하겠다고 마음먹진 않았지만 그냥 계속 접속하게 됐다. 혼자 걷고 혼자 몬스터 잡고 가끔 누군가가 인사하면 또 반갑고 그러다 보니 벌써 1년이 흘렀다. 대단한 건 하나도 없었다. 렙업도 느렸고 장비도 그저 그랬고 화려한 순간도 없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편했다. 그 시절엔 이 게임 하나에 내 하루가 꽉 차 있었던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 기억을 꺼내볼 수 있는 장소가 되어줬다. 어쩌면 게임이 그리웠던 게 아니라 그때의 내가 조금 그리웠던 걸지도 모르겠다.